아니, 좀 더 견뎌봐야죠.
이재미 동상이몽 출연 이후 달라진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.
네.
엉덩이가 너무너무 가벼워진 거예요.
그래, 그래.
<laughs> 이제 카메라가 없어도 어
예.
어, 어.
뭐 이렇게 부탁 안 해도 뭐 설거지라든지 집안일이라든지 사실 전에는 자기가 맡은 일이 몇 개만 있었거든요.
아하. 음, 아하.
근데 이제는 뭐 아, 너무너무 자- 예, 너무너무 잘해요.
같이 하는 정도로.
아니면 어디에 몰래 카메라가 있을지 알 수가
예.
음.
예.
없으니까.
그리고 사실은.
다 좋은데 제가 몇 가지 이런 게 있습니다.
네. 어, 뭔데요?
뭘 들었
집에 이 세력 관계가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그렇더니
아하. 이제는 좀 뭐 무너져도 되잖아요.
아니, 좀 더 견뎌봐야죠.
이제는.
실제로 제가 많이 변했어요. 저는 나름 잘한다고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
네네네네.
그런데 이걸 그 카메라로 우리를 찍어서 이제 제삼자적 입장에서 보고 또 이거를 제삼자적 입장에 검증을 하지 않습니까?
음.
근데 그런 걸 보니까 내 생각과 다르구나.
음.
그래서 좀 바뀐 게 많죠. 생각도 많이 바뀌었고.
사실 예전에 이런 프로가 있었으면 저희도 비극을 막지 않을까 <laughs> 그런 생각도 잠시만 해봅니다.
아유, 네. 네네.
예.
제발 저희들이라고 하지 마요.
거의.
어, 그래 나만 할게.
그래.